아빠 문투리가.
아빠, 아빠 원, 어, 알았어, 알았어.
아빠 문투.
아기 원숭이.
아빠 문투리가 못 들어오게.
선우, 선우도 하나 줘볼래? 오줌 찍찍 싼데, 이거. <laughs> 선우도 하나 줘봐, 여기.
무서울 것 같아.
아빠도 하나 줘봐.
아, 아빠. 아유, 참네. 이거 좀 들고 있어봐, 가방.
아빠 문투리가 올라오자고 주래.
음.
아빠 문투리가 올라와두고 줘.
아이고, 잘 빼먹네. 아니, 머리가 좋네. 새끼. 어이. <laughs> 자, 이거, 자. 원숭이 물을 잘 먹네. 어? 물 먹어도 되죠?
네.
양양, 선우도 하나 줘봐. 다. 선우도 밥 줘봐. 자, 자, 여기 타이어 주면 돼.
아니,
어. 자,
어, 아빠 이거는 뭐예요?
자, 새끼도 하나 먹어라. 어.
아빠 이거는 뭐예요?
뭐, 뭐 묻었어?
아빠 이거는 뭐예요?
근데 뭐, 이거 묻었나 봐봐, 엄마.
어, 괜찮아요.
없어? 응. 어이구, 막 때린다, 새끼를. 응? 새끼야, 니도 하나 먹어라. 자. 아이고, 새끼는 이제 건들지도 못하게 하네. 왜? 응. 여기 원숭이.
아빠 가지 마.
어, 일로 와, 선우가 일로 와.
아빠 올라와.
알았어. 싫어, 원숭이 선우. 응. 뭐, 원숭이한테 이거 밥, 원숭이한테 이거 밥 하나 주고 갈게요. 이거 짱이구나.